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사랑스러운 강아지들을 위해 멋진 방을 꾸며보는 5가지 방법을 소개해드릴게요. 함께 가볼까요? 1. 편안한 침대 만들기. 강아지들도 편안한 잠자리가 필요하죠. 푹신한 쿠션이나 침대를 준비해주세요. 더 나아가서 직접 만든 DIY 침대도 좋습니다. 예쁜 패턴의 천으로 덮어주면 더 아늑한 느낌을 줄 수 있어요. 2. 장난감 정리 공간 마련하기. 강아지들이 좋아하는 장난감들을 한 곳에 모아두면 좋아요. 작은 바구니나 선반을 활용해서 장난감을 정리하면 방이 깔끔해지고 강아지들도 쉽게 접근할 수 있어요. 장난감을 자주 바꿔가면서 놀이 시간을 즐겨보세요. 3. 안전한 공간 만들기. 강아지들이 방에서 안전하게 지낼 수 있도록 날카로운 물건이나 위험한 물건은 치워두세요. 또한 강아지 전용 게이트를 설치해서 특정 공간을 제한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강아지가 마음껏 뛰어놀 수 있도록 해주세요. 4. 편안한 온도 유지하기. 강아지들이 쾌적하게 지낼 수 있도록 방의 온도를 조절해주세요. 여름에는 선풍기나 에어컨을 활용해서 시원하게, 겨울에는 따뜻한 담요나 히터를 준비해서 따뜻하게 해주시면 좋아요. 강아지들의 체온 유지를 도와주세요. 5. 강아지 전용 인테리어 아이템. 마지막으로 강아지 방을 특별하게 만들어줄 인테리어 아이템을 추가해보세요. 예쁜 강아지 그림이나 포스터, 귀여운 강아지 모양의 쿠션 등을 활용하면 방이 한층 더 사랑스럽게 변할 거예요. 오늘 소개해드린 5가지 방법으로 여러분의 강아지 방을 꾸며보세요. 강아지들도 행복해하고 여러분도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